저기요, 혹시 라이터 있어요? 담배는 있는데 없어 라이터가 벨로. 혹시 라이터 좀 빌릴 수 있을까요? I need a lighter.
고소 진행하던 그 딸과 엄마에 대해서 계속 물어보셨거든요. 이제 마무리가 어떻게 되는지. 그래서 제가 얘기를 안 했던 게 완벽한 마무리가 된 게 아니라서 얘기를 안 했거든요. 지금 그 딸이 연락이 와가지고 지금 얘기를 할 수 있는 건데, 그 딸이 이제 연락이 이렇게 왔습니다, 여러분들. 언니 저 땡땡땡이에요. 전에는 유예까지 있어서 벌금이 육백만 얼마 나왔네요. 육백만 얼마 나왔대요. 저희 집이 돈이 없는 편이 아니라 해결은 했는데 저희 엄마가 화가 많이 난 상태라 언니한테 연락을 한 것 같아서요. 점점점 언니를 매장시킨다고 고소를 한다고 계속 난리치거든요. 혹시 저희 엄마 번호를 차단해 주시거나 전화 안 받아주시면 안 될까요? 일이 더 커지는 건 바라지 않습니다. 괜히 언니 고소당하는 걸 보고 싶지도 않고 제 잘못이니 제가 끌어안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앞으로는 악플 안 달고 살 거고 언니한테 피해도 안 가게 엄마한테 말해 놓을 테니 언니 부탁드립니다. 꼭 엄마 번호를 차단시켜 주셨으면 좋겠어요. 엄마가 또 연락을 할 거란 걸 저는 알기 때문이에요. 엄마랑 언니랑 연락을 하면은 일이 더 커질 수도 있고 저는 여기서 그만하고 싶어요. 그리고 저는 집에서도 지금 그 일 있고 나서 엄마한테 매일 거의 천대를 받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일로 느끼는 게 많거든요, 언니. 제가 그때 한번 고소당하고 나서는 멈췄어야 되는데 제가 일이 이 정도까지 커지게 만든 점에 대해서 생각이 너무 짧았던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. 한 번 더 말합니다. 엄마 번호를 꼭 차단시켜주세요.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. 언니가 고소를 왜 당해요? 그러니까 이제 그거인 거지. 얘네 엄마가 어, 자기 딸이 그런 행동을 한 것보다는 그거를 내가 용서를 안 해준 부분에 대해서 열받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이들은 살다 보면 악플을 남길 수도 있고 생각 없는 발언을 할 수도 있는 건데 그거를 어른인 너가 어, 아이를 좀 봐줄 수 있지 않냐. 꼭 그렇게 끝까지 합의를 안 하고 갔어야 했냐. 어, 내 딸이 지금 이미 한번 고소를 당했던 사람이니까 지금 이 일로 인해가 더 커진 것도 있고 벌금도 벌금이지만 그게 이미 남았잖아요. 기록에 남았잖아요. 그럼 앞으로의 그게 이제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. 근데 그거를 내가 합의를 해주면 이렇게 일이 커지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자기도 연락을 했고 내 딸도 그렇게 용서를 구했는데도 내가 계속해서 그렇게 나갔다는 거예요. 그게 열받는다는 거지. 그렇게 하면서 그 과정에 대해서 내가 영상을 업로드를 했잖아요. 그러면 자기가 이제 뭐 명예훼손이다 뭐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된 거예요. 근데 이거에 대해서 나는 변호사랑 다 얘기를 해가지고 올리게 된 거거든요. 내가 고소당할 건 없어요. 왜냐면 이 사람이 또 나를 발동 걸어가지고 또 시작을 하면 저, 저는 이제 이 사람을 사이코로 고소를 할 수 있어. 협박처럼 계속해서 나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이러면서 강요를 많이 했거든요. 그러면서 오만 원을 줄 테니까 처음에는 얼마나 말 같지 않은 드립을 했어요. 완전 거지 발싸개 취급하는 것도 아니고 오만 원을 줄 테니까 합의를 하자라는 말까지 나왔었어요. 그리고 나중에는 태도를 바꿔가지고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줄 테니까 합의를 하자는 말까지 나왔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끝까지 합의를 안 했어요. 왜냐면 이런 애들은 합의를 해봤자 합의를 하는 순간 뒤에서 욕해요. 제가 이제 합의를 한 사람이 있었어요. 근데 합의를 하고 나서 후회한 적이 많았고, 그래서 이제 이번 같은 경우에는 가족을 건드렸잖아요. 다친 내 동생과 어, 모든 내 가족들을 건드리면서 이제 일이 커졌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걸 끝까지 물고 넘어지고 끝까지 간 건데, 이 사람 입장에서는 어, 네가 이렇게까지 나갔으면 안 됐다. 나도 그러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. 이건 거예요. 돈도 돈대로 지금 몇백만 원 손해를 본 데다가 자기 자식이 이제 이게 기록에 남았고, 그러니까 이제 빡칠 만큼 빡이 친 거지. 화가, 화가 날 만큼 난 거죠. 이를 갈고 있는 거지. 그러면 이제 어떻게든 이제 나를 좀 어떻게 좀 엿먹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, 근데 나는 그분들한테 잘못한 게 없기 때문에 내, 나는 이제 그 사람들한테 당할 만한 그게 없어요. 그리고 그 사람이 계속해서 나한테 연락이 왔어. 난 대부분 무시를 했고, 왜냐면 변호사가 그러더라고요. 대응을 하지 말라고. 그 사람은 일부러 건드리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유도를 해가지고 나도 이제 그 사람한테 맞대응을 해가지고 그 반응에 내가 화가 나가지고 그 사람이 나한테 하는 말에 화가 나가지고 막 뭐라 하면은 나도 고소를 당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일부러 그 연락을 피했거든요. 진짜 화가 이제 머리 끝까지 올라오는 거를 참았어. 왜냐면 그 부모가 말하는 것들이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들이 사람을 돌게 만들었거든요. 근데 그거를 내 성격에서 사실 못 참아요. 근데 참았던 이유는 왜냐면 나는 끝까지 이기고 싶었고 끝까지 나는 이 사람을 아작내고 싶었어요. 그게 누가 됐든 간에. 한번 진짜 똑같이 정신적으로 힘들어봐라. 피해를 받아봐라. 진짜 나는 이것만큼은 그냥 안 넘어가겠다. 이렇게 된 거지. 그러다 보니까 나는 그 사람 연락을 계속해서 피하면서 씹으면서 이제 그걸 끝까지 진행을 한 거예요. 근데 끝까지 진행을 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연락이 왔었어요. 근데 이걸로도 제가 고소가 가능하거든요. 협, 협박죄 그리고 모욕죄 이걸로도 고소 또 가능해요. 근데도 지금 고소를 안 하고 있는 건 이제 이 정도까지 하고 멈추려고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건드리면 일이 더 커진다는 걸 자식이 아는 거지. 자식이 아니까 여기서 이제 멈춰줬으면 좋겠으니까 이제 부모가 오는 연락처를 이제 차단을 시켜줬으면 좋겠다 이거인 것 같은데. 그러니까 계속 별거 아니래. 자기 자식이 어떤 말을, 다친 내 동생이 만약에 멀쩡한 내 동생이었어도 가족을 건드리면 눈이 뒤집히는데 어, 기꺼이 한국에 와가지고 얼마 안 돼가지고 교통사고 나서 눈을 한쪽 잃은 동생 보고 장애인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죽었어야 했다 이러면서 말을 하는데 눈이 뒤집히기만 하겠어요? 사실상 찾아가가지고 칼로 찢어 죽이고 싶지? 어, 다른 경우잖아요. 이런 경우는. 내 동생이 가슴 아픈 동생이잖아요. 그리고 자기 자식도 어리지도 않아. 성인이에요, 성인. 성인이면 성인과 성인이 상대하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계속해서 감싸면서 미성년자 취급을 하고 있어. 어, 초등학생도 그게 잘못됐다는 걸 아는데 무슨 스무 살이 실수야, 실수기.